이거 진짜
이 얼음 얼음 덩어리가 둥둥 떠 있는
한여름이기는 한데 이거 진짜 여기는
칠월 십육일 Kananaskis의 Galatea Lake 중에 Upper Lake.
어우, 저거 되게 추 차가운데.
이 빙하와 눈과 얼음이 둥둥 떠 있는 이 거기서 둘이서 수영을 한답니다. 한번 봅시다. 어떻게 하나.
오, 어, 어,
으아! <laughs>
어, 우와,
어, 차, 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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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어, 차, 차가.
오!
오,
오!
저 점프할 거 다이빙 할 것 같아.
쟤 뛴다. 쟤 점프한다.
되게 추웠어, 저 사람.
쟤 점프한다. 어?
오, 오,
<laughs> 쟤 심장마비 걸려.
심장마비 걸리겠다, 진짜. 와,
얼마나 차?
Wow. Wow, good job. 아, 올려줘야 된다, 남자들은. Wow.
우와.
얘도
Awesome. Very nice.
얘도 옷 갈아입으러 왔나 보다.
어, 어디 여기 있는데?
Are you okay? You guys okay? <laughs> 와.